안녕하세요. 주식농부 소부장입니다. 이십사 년 삼월 사일 매매일지 시작하겠습니다. 어, 매입된 금액은 일억 육천사백만 원이고요. 잔고손익은 마이너스 천육백오십팔만 원, 오늘 매수금은 오백육십삼만 원, 오늘 매도금은 이백팔십팔만 원, 보유 종목수는 백삼십 종목입니다. 어, 오늘 수동매매, 박스 매매에서 푸른저축은행이랑 그린생명과학 매도되었고요. 에브리봇이랑 대명에너지가 매수되었습니다. 어, 에브리봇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래도 한 육 차에서 한 칠 차 매수까지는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이건 꾸준히 매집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 다음 아울렛 매매 기준에서도 에브리봇이 매수되었습니다. 그리고 자동 매매입니다. 오늘 대명에너지, 제이더블유신약, 케이비지 매수되었고요. 홈센타홀딩스 매도되었습니다. 어, 홈센타홀딩스는 최근 차트로 보면, 어, M지표가 우하향하고 있어가지고 이거는 바로 거래 종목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실현손익은 십삼만 육천 원이고요. 어, 이번 달도 마찬가지고 올해는 팔백만 원 찍었고요. 이십일 년부터는 일억 이천팔백구십만 원입니다. 현재 주식 비중은 삼십삼 점 오 퍼센트로 다소 높아서 한 이십팔 퍼센트까지는 낮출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주식농부 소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